적막. 이인해. 맑은 물만 마시고 사는데 꽃잎 색깔들 제가끔 붉고 파랗고 절절하다. 붉은 꽃잎 으깨보니 자주색이었다. 푸른 꽃잎을 으깨도 자주색이었다. 붉은색, 푸른색 함께 으깨어도 자주색. 그런데 흰색은 그냥 맑은 물이었다. 눈부시게 하얀 삶의 정체가 물이라니. 죄 없이 산 생애가 아무것도 없는 물이라니. 어찌 보면 흰 꽃의 깊은 의미는 적막인 듯하다. 하얗게 찬란하게 살고 물로 돌아가는 것은 어찌 보면 또 거룩하다. 찬란한 이력을 남긴 짙게 짙게 기록으로 남아 이야기로 살아나는 훌륭한 사람들은 자주색인 것 같다. 그렇다고 인생이 꼭 자주색이어야 하는가? 꽃들의 전쟁터 같은 화단에서 흰 꽃을 바라보는 나는 한참 아름다운 적막의 산모롱이를 돌아서 가고 있다.